당신의 노후 자금 정말 안전합니까? 노후 준비를 철저히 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예상치 못한 변수들 때문에 경제적으로 무너지는 사례를 앞서 살펴봤습니다. 의료비, 자녀 지원, 경제위기 모든 요소들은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오늘은 노후 파산을 피하기 위한 현실적인 전략들을 전문가의 시각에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중요한 건 단순히 돈을 많이 모으는 것이 아니라 그 돈을 끝까지 지킬 수 있는 전략을 세우는 것입니다. 일. 노후 의료비 얼마나 필요할까? 노후 생활에서 가장 큰 변수가 바로 의료비입니다. 한국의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이 생애 동안 지출하는 의료비는 평균 일억 일억 오천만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 돈이 한꺼번에 나가는 게 아니라 예상치 못한 순간에 반복적으로 지출된다는 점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실손의료보험 유지 여부 점검하기. 노후에는 병원 갈 일이 많아지는데 실손보험이 있다면 상당 부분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실손보험 개편으로 인해 보험료가 급격히 인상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가입된 보험이 경제적으로 적절한지 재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장기요양보험 활용하기. 고령층이 되면 병원비보다 더 무서운 게 간병비입니다. 중증 질환이나 치매 같은 병을 앓게 되면 간병인이 필요하게 되는데 월 이십만 삼백만 원이 기본입니다. 장기요양보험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요양시설이나 방문 간병 서비스를 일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비급여 의료비 대비하기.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비급여 항목 특수치료, 보조기구, 고급 병실 이용 등에는 상당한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 연금과 별도로 의료비 전용 저축을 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핵심 포인트. 의료비는 예측 불가한 방식으로 급증할 수 있다. 실손보험과 장기요양보험을 활용해 최대한 부담을 줄이자. 의료비 전용 저축을 따로 마련해 두자. 이 자녀 지원 어디까지가 적절할까? 우리 부모 세대는 자녀 교육과 결혼 지원을 부모의 당연한 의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노후 자금을 지나치게 자녀에게 쓰다 보면 정작 본인의 노후가 무너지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명한 자녀 지원 방법은? 지원할 수 있는 금액을 먼저 설정하라. 많은 부모들이 자녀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으면 무조건 도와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이 돈을 줬을 때 내 노후 생활에는 문제가 없을까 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정하고 그 한도를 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돈보다 기회를 지원하라. 금전적인 지원 대신 자녀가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직업 교육비 지원, 네트워킹 기회 제공, 취업 상담 등 장기적으로 자녀에게 도움이 되는 지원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자녀에게 경제 교육을 시키라. 많은 부모들이 자녀를 지원하는 이유 중 하나는 자녀가 돈을 관리하는 법을 잘 모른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부모가 지속적으로 지원하면 자녀는 경제관념을 익히지 못하고 계속 부모에게 기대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어려서부터 용돈 관리, 저축 습관, 투자 개념 등을 가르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핵심 포인트. 무조건적인 금전 지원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 한도를 정하고 자녀의 경제적 독립을 돕는 방식으로 지원하자. 자녀에게 돈을 다루는 법을 가르쳐야 한다. 삼. 경제위기 안전한 노후 자산관리법. 노후 자산을 잘 쌓아 놓아도 경제위기나 예측 불가능한 시장 변동성 때문에 하루아침에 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노후 자산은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노후 자산 관리의 핵심 원칙. 리스크 분산이 필수다. 한 가지 자산에 올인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부동산만 보유 유동성이 낮아 팔 때 어려움 발생. 주식에 집중 투자 경기 불황 시 큰 손실 위험. 현금만 보유 인플레이션으로 자산 가치 하락. 따라서 현금, 부동산, 연금, 채권, 배당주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금은 생존 보험이다. 연금이 노후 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안전망입니다. 국민연금 필수적으로 가입하고 연기연금을 활용하면 더 높은 연금을 받을 수 있음. 퇴직연금 디씨, 아이알피 수익률이 높은 상품으로 운용하는 것이 중요. 개인연금, 연금저축, 연금보험 등 노후 생활비의 추가 안전망 역할. 필요하면 노후 소득을 만들어라. 퇴직 후에도 수입이 있다면 자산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파트타임 근무, 강의, 컨설팅 등의 형태로 소득을 창출하는 방법을 고려해보자. 월세 수익형, 부동산 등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도 한 방법. 핵심 포인트. 노후 자산을 분산해 관리하라. 연금은 최대한 활용하라. 필요하면 노후에도 추가 소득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라. 결론 지금부터라도 대비해야 한다. 노후 파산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미리 대비하는 것입니다. 의료비는 반드시 따로 준비하라. 자녀 지원은 신중하게 결정하라. 경제 위기에 대비한 자산 관리 전략을 세워라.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선택지가 없다. 노후 파산을 피하고 싶다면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시작하세요. 오늘이 당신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가장 좋은 날입니다.